여기는 뭐지? 돼지노래 폭포라는 던전입니다. 그리고 늘 하듯이 특성을 바꾸고 마나를 채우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점점 처음 보는 던전들이 많아지네요. 부담스럽게. 음흠. 혹시라도 어제처럼 그렇게 어이없게 죽는, 몰라서 어이없게 죽는 상황이 그렇게 펼쳐질까봐, 네, 처음 보는 던전은 뭔가 조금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음흠. 가자. 잠깐만, 여기로 가던데. 이거 맞나? 아, 저기 맞나 보네. 물이네. 좋았어. 수락. 아하. 오, 뭔가 되게 파릇파릇한 그런 던전이네요. 그건 되게 좋네. 오, 이게 원기회복 식탁이라고, 요게 저 뭐야, 마법사의 특수기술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식탁을 차려주면은 물약을 파티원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아주 좋은 스킬이에요. 음? 뭐 생겼니? 어, 요런 창조된 마나파이, 네, 이런 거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멀리
근데 요거 그건가? 던전 나가서도 됐으면 좋겠는데, 안 그래도 나 물약 좀 부족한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데 제 기억으로는 던전 나가면은 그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아이템들이 다 사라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매우 아쉬운 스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으흠. 너는 뭔데? 근접 딜러? 마법사인데 왜 저 꼬리 치는 저 근접 기술을 또 까먹고 있는 거지? 테살라히드라. 음, 그냥 좀 센 쫄따구였네요. 음, 잘 버티길래 벌써 보스인 줄 알았는데. 던전은 최대한 짧은데 경험치는 많이 줬으면 좋겠다. 제발. 음, 벌써 마법사가 블리자드라는 그런 스킬을 사용해서 광역 데미지를 주고 계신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흠. 아, 별로 안 위험한 와중에 저한테 피어난 생명 걸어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음흠. 십 초, 구 초. 아주 좋네. 전투 시작하기 전이라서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겠네요. 안전하게 회복을 한 개 걸고 보내주고. 일 초?
음, 요런 소리가 나면 피어난 생명이 풀리면서 추가로 힐이 들어가는 그런 소리입니다. 피어난 생명 기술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십오 초에 걸쳐 사백구십삼만큼, 그리고 그게 끝나면은 풀리는 즉시 이백육십삼만큼 추가로 회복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피어난 생명을 여기저기 막 이렇게 난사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죠. 음흠. 저도 아직까지 습관이 그렇게 완벽하게 고착된 게 아니라서 급하면은 막 아무데나 막 걸어줍니다. 이거 매우 아쉬워. 차라리 쿨다운을 만들어주고, 음, 풀리는 순간에 내 맘대로 풀 수 있게 그렇게 좀 만들어주지. 음, 그러는 개인적인 회복 드루이드의 소망을 한번 듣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던전 돼지노래 폭포라는 던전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회복 드루이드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Good good very good. Cat form으로 빨리 이동 속도를 올려서 따라가도록 하죠. 풀고요. 풀어주고요. 음, 아주 편안하군. 좌우 무빙이나 해줍시다. Let's dance. Good good dance. 그래서 지금 보게 되었지만 채팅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 환영하고요. 늦게 인사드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태초의 거수라고 하는 엄청 크고 아름다운 또 마운틴 자이언트한테 붙었는데 아마 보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닌 것 같습니다. 매우 아쉽네. 이 던전 의외로 좀 장기전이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조짐이. 그런 조짐이 좀 보이고 있네요. 하이. 얏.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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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어. 죽어라. 나는 뭐 안 주네. 음, 두 번째 태초의 거수라고 하는 튼튼한 친구한테 또 붙었습니다. 나도 이번에 딜을 좀 못 해볼까? 더 빨리 죽일 수 있게. 얏. 얏. 양이 영노. 내 딜도 아플 것이다. 이제 내가 좀 템이 좀 좋아졌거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음, 딜이 삼백씩이나 들어가고 있는 멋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Super good, hyper good, ultra good. 나중에 <coughs> 고렙쯤 되면은 지금 저렇게 블리자드 요 눈보라처럼 이런 광역 기술들이 딜러분들도 많이 장착될 거기 때문에 탱커 아이템만 든다면은 막 몰아와갖고 한 번에 쓸고 다니는 그렇게 빠른 진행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다들 저렙 뉴비 꼬꼬마 시절이라서 그런 기술들이 다 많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레벨이 높으신 분, 높으신 분들보다는 진행이 조금 느린 건 사실입니다.
음, 나도 빨리 크고 싶다. 그래서 뿅. 사냥꾼이니? 음, 사냥꾼도 있었네. 뭔가 이상한 총소리가 난다고 했더니 사냥꾼이었군요. 양꾼, 양꾼, 사냥꾼. 야, 개폼 산사태라고 하는 네임드 보스에 도달을 했습니다. 확실히 요거는 지금 제가 방송화면 옆에 봤는데 어제처럼 그렇게 어두컴컴한 그런 던전이 아니라서 가시성은 굉장히 좋네요. 돌진했습니다. 시작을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붙어서 최대한 모든 파티원들을 이렇게 시야에 넣어 놓은 다음에, 아이고, 힐을 미리 걸어두길 잘했네. 십 초나 무슨 지진, 뭐야, 스턴이 걸리노? 너무하네 이거. 음, 별 그게 다 있네요. 기술이. 보스 주제에, 몬스터 주제에. 멋진 친구네. 우앙, 우웅, 흥. 야, 야, 뒤를 좀 보태줄까? 오, 죽겠네 그러다가. 아이고, 괜찮아. 그래도 이게 회복 드루이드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기절해갖고 지금 못 움직이거든요. 근데 전사님 피는 계속 차고 있죠. 음흠, 이게 바로 지속힐의 힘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게 생각하는 요런 도트 힐. 음흠. 예전부터 여기서 아마 지속적으로 이렇게 피 차는 요거를 아마 도트 힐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바뀌지 않았다면. 도트 힐 아주 좋아합니다. 좋아요. 아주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관리가 가능한 그런 멋진 기술입니다. 어, 나한테 붙었네. 당하지 않고 방어력을 높인 다음에 탱커님한테 붙어주도록 합시다. 탱커님한테 댄스 댄스 레볼루션을 쳐주도록 합시다. 어허. 저한테도 힐이 감겨있고 탱커님한테도 힐이 이렇게 감겨있어서 피가 계속 차죠. 피어난 생명으로 해서 터져서 아주 기가 막히게 피가 찼습니다. 음흠, 저 친구들은 또 피가 그거 하네. 이렇게 아주 안전하게 클리어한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다. 근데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어제부터 아이템은 진짜 안 주네. 왜? 왜? 이거 노동력에 아이템 드랍은 좀 비례하는 거 아니었나? 음, 음, 매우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양꾼 너 하는 일 없지? 너 따라다니기 하면서 물 한 잔 먹도록 하죠. 음흠, 요런 센스 있는 현실 플레이도 보여주고 있는 구미코 채널의 회복 드루이드를 보고 계십니다. 음흠. 그래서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힐을 안전하게 넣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첫 번째 네임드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셀레브라스라는 그런 친구인 것 같네요. 근데 맵에 네임드는 세 개 뜨는데, 음, 잠시만요. 피가 많이 빠졌네. 맵에 네임드는 세 개만 뜨는데 퀘스트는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 음, 이상한 상황이군. 음, 전사가 하나는 방어형 전사, 방밀 전사, 아니 방어 특성 전사, 하나는 무기를 그걸로 한 무기 전사, 딜 전사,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아무래도 근데 근접 딜러답게 피가 좀 빨리 빠지는 모습을 전사와 함께 보여주고 있네요. 음흠. 으흠, 으흠. 상황만 갖춰진다면 아무래도 마법은 아무리 빨리 그걸 올려봤자 시전 속도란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음, 근접 딜해서 계속 틈, 빈틈없이 뚝딱 패는 것보다는 음흠, 효율이 조금 더 낮긴 하겠죠. 대신 근접 딜러는 지금이야 그냥 저렇게 맞으면서 싸우고 힐 믿고 싸우면 되지만 나중에 이십오 일 네임드 가면 음, 아픕니다. 피만 막 몇백만 이런 친구들이 후드려 까는데 그런 거 그냥 맞으면서 싸울 수는 없겠죠. 졸라 아플 겁니다. 그런 또 단점이 있죠. 밸런스를 굉장히 잘 잡은 World of Warcraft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힐러 하십시오. 두 번 하십시오. 힐러 개체수는 언제나 부족합니다. 새로운 힐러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너만 빼고. 에? 아닙니다. 저는 모두나 환영합니다. 네, 그럼요. 힐러를 환영하는 방송 구미코의 회복 드루이드 채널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렛츠 댄스, 오늘도 댄스 댄스 레볼루션을 여유있게 추고 있는 음흠, 구미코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좋구요. 아주 좋습니다. 음흠. 모든 채팅창과 이런 것까지 다 안전하고 캠도 멈추지 않은 걸로 확인하고 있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엄마야. 음, 좋습니다. 안전하네요. 어잉 어잉 어잉, 뭐 쫄들이 더 있었네. 뭐 이리 많아. 테라드림의 파편. 얏, 얏. 오, 미스릴 광석 나온다. 오, 얏. 오, 오, 미스릴 광석. 오, 비싼 거 나온다. 오, 갖고 싶다. 오, 그래서 어, 어, 아, 결국 네 번째 네임드까지 다 잡고 가야 되는 건가 봅니다. 여기 던전에 보스는 총 네 마리가 있네요. 근데 존나 딱딱하네 새끼들. 왜 이렇게 딱딱하노? 아니면 우리 애들이 약한 거니? 딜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는 쿠미코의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리둥절잼. 둥절 둥절 어리둥절 어리굴젓. 이렇게 해서 채팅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네, 모두 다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환영한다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네, 공주 테라드라스라는 새끼가 왔는데, 공주? 뭐 이렇게 이 팬티만 입혀놓으면 다 여자 성별이라고 하는 건가? 여긴 되게 성별 그거가 후하네. 흠, 흠, 흠. 뭐가 자꾸 이렇게 퉁퉁 맞는 음, 그런 공격을 하고 있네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프진 않아서 다행이군요. 으흠. 전사는 피가 잘 차고 있으니까 일단 냅두도록 합시다. 회복만 주기적으로 걸어주고요. 아이고, 요때를 대비해서 즉시 시전 힐은 조금 남겨놔야 되나 봅니다. 피생 한번 먹으라니. 대신 전사한테 힐을 줘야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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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생 없이 없어도 되겠지? 피가 다 찼으니까. 어, 어그로가 튀었네요. 뭐지? 어그로가 사냥꾼한테 치였기 때문에 갑자기 어그로가 튀었습니다. 아마 저 친구가 공포를 써가지고 뭔가를 리셋시키는 그걸로 인해서 어그로가 튀었나 봅니다. 아이고, 좀 빡센 놈이네 이거. 음흠. 요때는 피어나는 생명을 딜 전사한테 넣어주도록 하고요. 음흠. 우리의 메인 탱커는 제가 재생으로 직접 관리하도록 하고요. 은근히 조금 뭔가를 요하는 그런 던전입니다. 호, 그래 그래. 아무튼 여기 전사 같은 경우에는 딜이 조금 빠르긴 하지만 저런 상황에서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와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원거리는 아까 이쪽에 보시면 양꾼은 뒤에서 안전하게 딜 넣고 있었죠. 어, 안녕 세나리우스. 아니네, 제타르의 영혼이네. 챗. 매우 세나리우스처럼 생겼는데, 슈퍼 세나리우스처럼 생겼는데 그거 참 아쉽군. 응? 끝이니? 수고요. 이렇게 두 네임드만 잡고 끝나는 음흠, 모습을 보고 있으시고요.